할렐루야. 오늘은 창세기 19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심판 중에 구원의 방도라는 주제로 우리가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주님은 친히 인자의 임함은 롯 때와 같다라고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이 최후 심판의 예표가 될 것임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때에, 그 심판의 때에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다. 즉 구원을 얻을 자와 멸망받을 자로 갈라지게 될 것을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창세기 19장에서도 두 부류로 갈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19장을 탐색할 때 가장 중심적으로 우리가 살펴볼 것이 심판 중에 구원의 방도가 무엇인가 라고 하는 점이죠. 왜냐하면 이것이 최후 심판에 대한 예표이기 때문에 이 구원의 방도가 우리에게 절실하게 적용되는 것입니다. 소위 오늘날 이 시대를 말세지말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말세 가운데서도 주님의 재림과 심판의 때가 더욱더 가까워진 시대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 가운데서 어떻게 구원을 받을 것이냐? 그러면 롯이 어떻게 구원을 얻었는가? 이 점이 창세기 19장에서 우리가 얻어야 될 난제에 대한 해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교훈적으로 볼 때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별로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경을 구속사라고 하는 관점으로 볼 때 롯이 어떻게 구원을 얻었는가? 이건 매우 중요한 거죠. 롯이 의인이란 말인가? 이것이 우리가 풀어야 할 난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롯을 구원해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멸망시키는 가운데서 롯을 구원해 주셨습니다. 본문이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에 대한 구속사적인 의미가 무엇인가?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 내보내셨더라 라고 하면, 그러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하신 것이 아브라함에 대한 사적인 감정이란 말입니까? 아브라함에게 주신 메시아 언약, 즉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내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이것이 구약의 복음인 것이죠. 로마서 3장 23절에서 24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느니라 한 이 의롭다함을 얻는 길, 그게 바로 아브라함 속에 있는 메시아 언약, 바로 이 메시아 언약을 생각하사 롯을 구원하게 됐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롯은 어떻게 구원을 얻었습니까? 창세기 19장 12절에 보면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그 성 중에 내게 속한 자를 다 성 밖으로 끌어내라 라고 말씀합니다. 내게 속한 자, 롯의 믿음은 아브라함에 비할 바가 못 됩니다. 그래도 믿기는 믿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 믿음에 속한 자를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이게 구원의 방도입니다. 노아의 홍수 때에 방주로 들어가라, 언약 안으로 들어가, 이게 구원의 방도였죠. 그런데 여기서 멸망받을 도성에서 떠나라, 너희는 차별화가 되어야 된다, 거기 섞이지 말아라, 성별해라, 거룩하라, 이것이 구원의 방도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그렇게 전하니까 그의 사위들이 농담으로 여겼더라. 여기서 우리는 또 하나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신다는 엄청난 소식을 들으면서도 왜 농담으로 여겼을까요? 한마디로 롯의 신앙이 그들에게 본이 되지 못했다는 겁니다. 정말 롯은 소돔에 살면서 소금과 빛의 사명, 그걸 살지 못했다는 것이죠. 롯의 믿음의 영향력이 이것밖에 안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롯의 모습에서 우리를 볼 수 있어요. 롯을 재촉하여서 빨리 이 성에서 떠나라, 이 성이 죄악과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라고 그러니까 롯이 바삐 떠났나요? 롯이 지체하면서 이게 롯의 신앙 상태란 말입니다. 이게 오늘 우리들의 뜨뜻미지근한 신앙 상태, 믿는 것도 아니고 안 믿는 것도 아닌 우리들의 신앙 상태가 아닌가요? 이러니 사위들이 농담으로 여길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반대로 아브라함의 믿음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너희 본토 친척 아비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할 때 말씀을 의지하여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다 라고 했죠. 이게 말씀을 따라가는 신앙과 사람을 따라가는 신앙의 차이다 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재림, 최후의 심판을 얘기해도요, 그에 합당한 삶을 살지 못하면 불신자들은 그걸 농담으로 여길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지체하니까 천사들이 그 손을 잡아 성 밖으로 이끌어냅니다. 이게 견인인 거죠. 이끌어내시지 않았다면 롯도 구원을 못했을 거란 말입니다. 그렇게 하신 것은 여호와께서 어떻게 하는 것이죠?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롯이 지체하지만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여 줬다. 롯은 자신의 행위로 의인이 의롭다함이 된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세워주신 메시아 언약 안에서 그래도 아브라함에게 붙어 있었기 때문에 의롭다함을, 의인이라는 칭호를 얻었고 하나님의 자비를 받을 수 있었다. 이것이 구속사적으로 본 의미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속화에 대해서 끈질기게 집착합니다. 롯의 신앙 상태가요, 여기서 끝이 아닌 것이죠. 그들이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라고 합니다. 얼마나 급박합니까? 그런데 롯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자, 지금 멸망당할 성에서부터 끌어내 주시는 것만 해도 은혜, 아멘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리 마옵소서. 이건 의외의 말, 불신앙의 말이죠. 자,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옵소서라고 하는 거예요. 천사들은 산으로 도망가라 그랬어요. 그런데 롯은 저 성읍, 나는 산이 아니라 작아도 성읍에 살겠다는 거죠. 성으로 상징된 이 세속적인 물질 문명, 이에 대한 미련, 이걸 끊어버리지 못하고 있는 롯의 모습을 봅니다. 이 절체절명의 상황에서도 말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그리스도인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요? 그러니까 사위들이 농담으로 여길 수밖에 없던 거죠. 이게 롯의 문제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도요, 편한 곳에 살고 싶다는 겁니다. 주를 위하여 고난당하고 어려운 곳이 아니라 정말 내 육신이 편한 것부터 먼저 챙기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의 교훈이 우리 가운데 옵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자, 19장에 보면요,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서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는데, 그래서 그 백성들이 다 엎드려져 죽어요. 지금 눈앞에서 심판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는 거예요. 소금 기둥이란 하나의 기념비와 같은 것이죠. 히브리서 11장 4절에 보면 그가 죽었으나 아벨은 죽었으나 지금도 말하느니라 함과 같이 롯의 처는 죽어서 소금 기둥이 되어서 우리에게 또 다른 교훈을 주고 있어요. 아벨의 죽음을 통하여 죄인이 의롭다 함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예표했다면, 롯의 처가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어버린 것은 우리에게 또 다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신앙의 교훈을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이 점에서 이제 결론적으로 깊이 명심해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고린도서 3장 12절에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한마디로 신앙은요, 하나의 건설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엇으로 건설하고 있는가? 금이나 은이나 보석과 같은 십자가의 복음 진리, 금보다 귀한 믿음으로 세우고 있는가? 아니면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세우고 있는가? 자, 그러면요, 3장 13절에 보면 그날의 공적을 밝히, 한마디로 이것을 시험할 날이 온다는 것입니다. 금이나 은으로 지었느냐, 아니면 풀로 지었냐, 나무로 지었느냐, 그것을 시험하는 것이죠. 그때 어떻게 됩니까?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그 공적이 불타면 해를 받으리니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리라. 한마디로 마지막 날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는 그날에 불같은 시험이 온다는 것이죠. 바로 롯의 경우가 그런 거죠. 지금 보는 눈앞에 소돔과 고모라의 유황 불비가 내려 멸망하고 있는데도 머뭇거리고 그의 롯의 처는 뒤를 돌아보고, 이러한 시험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얻을 것인가. 소돔은요, 지금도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이, 이 땅이 소돔이라는 겁니다. 이사야서 1장 10절에 보면 너희 소돔의 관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누굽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서기관, 제사장, 장로들, 지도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소돔의 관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복음을 아브라함에게 세워주신 메시아 언약을 보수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상을 숭배하고 안일한 평화를 외치고 있는 거짓 증인들이 된 이 사람들, 그래서 소돔의 관원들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는 너희 고모라의 백성들아 그렇게 또 외치고 있어요. 그 백성들도 오늘날 성도들도 고모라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왜냐하면 세속에 깊이 롯의 처처럼 멸망받을 소돔 고모라의 뿌리를 받고 그 성문에 앉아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이죠. 우리가 이거 새겨봐야 됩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그들 두 증인의 시체가 큰 성길에 있으리니 그 성은 영적으로 하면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하니 곧 그들의 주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계시록의 이 두 증인, 복음을 증거하는 두 증인이 증언하다가 돌에 맞아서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성읍의 이름을 소돔이라고도 하고 애굽이라고도 한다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들을 조롱하고 핍박하는 곳이 소돔입니다. 그리고 애굽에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힌 곳, 주님이 소돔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한마디로 오늘날 복음이 무시당하고 멸시당하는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얻을 것이냐? 빨리 떠나라. 네, 롯을 천사들이 끌어내듯이 빨리 성을 떠나 산으로 피하라. 그 산이 어디입니까? 앞산입니까? 앞산입니까? 뒷산입니까? 남산입니까? 그 산은 바로 시온산이다. 우리를 위하여 예수 십자가가 서 있는 갈보리, 그 십자가로 우리가 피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우리가 나 자신을 체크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19장 1절을 보면 저녁 때 그 두 천사가 소돔에 이르니 날이 뜨거울 때에 그랬어요. 저녁 때 소돔 성문에 앉아 있었더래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날이 뜨거울 때 앉아 있었어요. 나의 시간은 날이 저물어가는 저녁 때인가 아니면 해가 머리 위에 떠 있는 오전 때인가 우리 점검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롯은 소돔 성문에 앉아 있었는데 아브라함은 장막문 앞에 앉아 있었다. 소돔 문 앞에 앉아 있다가 멸망의 천사를 만나고 장막문 앞에 앉아 있다가 천사를 영접하는, 하나님을 영접하는 이거, 우리는 어디에 앉아 있냐? 성문이냐 장막문이냐? 우리가 정말 이 땅에 뿌리를 박고 있냐? 하늘을 소망하고 있느냐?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죠. 우린 나그네 정신으로 살아가고 있어야 합니다. 그것을 우리가 점검하는 것이죠. 그리고 천사는 산으로 도망하라 라고 하는데 롯은 저 성읍으로 도망하겠다라고 물질적인 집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가. 그리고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다 소금 기둥이 되었다. 소금 기둥이 되었다. 우리는 뒤돌아보지, 결코 뒤돌아보죠. No turning back, no turning back. 오직 내 앞에 십자가 바라보며 이 멸망성, 장망성을 떠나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우리를 옮겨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들의 사위는, 롯의 사위들이 농담으로 여겼더라. 주님의 재림과 심판, 천국과 지옥, 이걸 농담으로 여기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것은 불신자들에 대한 얘기가 아닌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 있는 우리 자신들이요, 우리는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참으로 또한 이 말세지말에 이 멸망 가까운 이때 나는 지금 어디에 서 있는가? 그리고 내가 구원받을 방도는 무엇인가? 오직 예수 십자가 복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우리가 살 길이 없다는 것을 굳건하게 생각하고 날마다 말씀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